잠깐, 이거 가격 잘못 적은 거 아닌가요? 삼백만 원짜리 최신 게이밍 피씨가 오십사만 원에 팔고 있다니 이런 일이 실제로 가능한가 싶네요. 일단 아직 할인하고 있는지 아래 눌러서 확인부터 해보세요. RTX 오천육십 Ti 지디디알 세븐 최신 그래픽카드에 라이젠 파이브 칠천오백 에프 육 코어 CPU, DDR5 삼십이 기가바이트 고속 메모리, 일 테라바이트 초고속 NVMe SSD까지. 이 스펙을 직접 조립하려면 부품값만으로도 이백만 원은 훌쩍 넘어가는데 완성된 조립 피씨를 오십사만 원에 판다고요? 이건 진짜 미친 것 같습니다. 장바구니에라도 담아놓으시고 차분히 고민해보세요. 그럼 바로 가격 확인해볼까요? 정상가 삼백만 원, 현재 이백사십오만 원 할인해서 무려 오십사만 오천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삼백만 원짜리를 오십사만 오천 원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에 남들보다 거의 이백사십오만 원이나 아낄 수 있는 최저가 정보를 지금 전달드리고 있는데요. 이백사십오만 원이면 중급 세단 한 대 계약금이나 신혼집 전세 보증금 일부로도 쓸 수 있는 돈인데 그냥 공짜로 깎아준다는 거예요. 게다가 십이 개월 할부까지 가능해서 한 달에 단돈 사만 오천 원이면 내일부터 당장 최신 게임들을 풀옵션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배그와 발로란트는 기본이고 사이버펑크나 위쳐 삼까지 전부 쌩쌩 돌아가는 고사양인데.